자, 이런 거 익숙해져야 돼. 백팔십 도까지 할 수 있는데.
미친 말 아니야, 미친 말.
자, 그럼 얘네를 이제 말해 뭐해. 감사합니다. 아, 오늘은 왠지 모르겠는데 쌀국수가 너무 먹고 싶어서. 음. 이 삼겹이랑 소곱창 중에 엄청
그 소곱창 쌀국수 어, 제일 안 매운 걸로 해주세요.
영 단계 드려요?
일 점 오 단계 같은 건 안 되죠? 일 단계도 별로 안 매워요?
한 신라면 정도. 많이 맵진 않고 살짝 매콤해요.
살짝 매콤해요.
자, 한번 이런 거 익숙해져야 돼. 넌 유튜버잖아. 정신 차려, 이청아. 쑥스러워하지 마. 자, 오늘 옷에 흘리면 끝장이다. 조심해라, 진짜. 매워. 어, 갑자기 매운 걸 먹으니까 맥콜이나 쿨피스? 아니야, 쿨피스 말고 그거 있잖아요. 사과 모양 그려진 음료 피크닉 그거 먹고 싶네요. 아, 영 단계로 해달라 그럴걸. 네, 솔직히 말해서 일 단계 신라면이라고 하셨는데 신라면보다 맵습니다. 네, 제가 장담할게요. 저는 신라면 먹을 수 있거든요. 저 같은 쪼래프한테는 무리였어요. 아, 매워. 음, 근데 진짜 비싸다. 어쩐지 곱창이 너무 충분히 들어있다 했더니 충분히 들어있어야 될 만한 가격이었어요. 어, 그리고 오늘 튀기지 않았어. 화끈한 매운 소곱창 쌀국수 편 끝. 아, 진짜 이렇게 뭐야, 중간에 딱 이렇게 삼십 분? 뜰 때 이렇게 잠깐 차에서 내려서 어디든 걷잖아요. 그러면 진짜 좋아요. 왜 직장인분들이 점심시간에 공원 산책하는지 알겠어. 이제 너무 좋은 시간에 온 게 오늘 하늘이 살짝 흐려. 근데 이런 날씨는 제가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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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하는 날씨예요. 선생님, 마음의 평안을 찾으러 왔습니다. 저도 훌륭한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아니, 여기가 이제 촬영장 가야 되는데 막 delay 될 때가 있어요. 뭐. 근데 그럴 때 진짜 차에만 있는 거랑 이렇게 잠깐 나와서 걷는 거랑 아, 오늘 하루 보람찼다가 달라요. 가만히만 있으면 그냥 하루가 되게 짧고 좀 빡세고 힘들고, 그래서 저는 자주 차에서 내려서 걸어요. 촬영 취소됐을 때 제일 걷기 좋은 데는 여기예요. 파자마 입고 걸을 때도 있고. 근데 보고 지인들이 그런 얘기를 해줬어요. 왜 세팅한 날엔 유튜브 안 해? <laughs> 일부러 티셔츠랑 청바지만 입는 거야? 그래서 내가 아, 이 또한 나의 강박이었구나. 그래서 오히려 제 일상 중에서도 저도 뭔가 이렇게 에너지 없는 날에 오히려 더 풀메를 하고 옷을 좀 차려입는 편이거든요. 힘을 나게 하는. 맞아요. 오늘은 그냥 운동화가 아닌 제 복장인 거죠. 어? <laughs> 내가 좋아하는 운동, 시민운동센터. 네, 저희 가족이 다 좋아하는.
어이, 쌀이야? 어이, 야, 야.
누나는 되게 고장난 말이 뛰는 것 같은데.
아니야, 미친 말 아니야, 미친 말. <laughs> 야, 저 동영상 찍는다.
살살살.
유튜브에 올려야 돼.
이런 게 이제 제가 유튜버가 되려면 우리 팀들이 없을 때 혼자 할 수 있어야 되는 거잖아, 이렇게. 아, 이거 이름이 크로스컨트리였어.
미친 말 한번 보여주시죠.
<laughs> 그거 이거 아니에요. 뭐죠? 이렇게 다리 돌아가는 거 있잖아요. 그거예요. 근데 진짜 이렇게 잠깐만 나와도 너무 좋지 않아요? 지금 제가 사실은 이렇게 백팔십 도까지 할 수 있는데 오늘 바지가 <laughs> 미디가 길어서. 근데 이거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이거 되게 웃기다 그러던데.
빠르게 해봐요, 빠르게.
각자 갑자기 따로 놀기 시작하는데. 이게 운동이래요. 이거 가끔 큰 것도 있는 거 아세요? 이렇게 이렇게. 그거도 운동이 될 것 같은데 이거는 진짜 모르겠네. 잠깐 동안의 짧은 휴식이었습니다. 양꼬치집입니다. 여기는 맨날 제가, 제가 양꼬치를 찾을 때는 스트레스를 좀 풀고 싶을 때 이게 약간 명상 같은 게 있거든요. 왜냐면 얘네들을 이 불의 가운데가 세요. 그리고 양쪽이 약해요. 그래서 계속 얘네를 옮겨줘야 되는데 어느 순간 이렇게 정적이 흐를 때가 있어요. 다들 이 양꼬치에서 떨어지는 기름을 보면서 이렇게 집중하고 있을 때. 근데 그거 잠깐 하고 나면은 약간 사람이 이렇게 쉰 것처럼 이렇게 하루가 이렇게 딱 이렇게 쫙 그어지는 느낌 있잖아요. 이 스트레스에서. 그래도 이 메뉴판 보는 재미가 있으니까.
자, 일단은 양꼬치 그리고 네, 꿔바로우. 일단 양꼬치와 모닝글로리 볶음으로 일단 한번 위를 열어볼까요?
알겠습니다.
<laughs> 아, 촬영과 그리고 저 녹음도 내일 있어서 마실 수가 없습니다. 선생님, 저 혹시 기억하세요?
네.
저 맨날 저 끝자리. 저 맞아요.
안, 안 하시고 하나 안 하고 오셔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늘 화장 안 하고 오죠. <laughs> 진짜 이게 얼마만에 양꼬치냐. 바쁠 때, 일 너무 많을 때 있잖아요. 그러다가 이제 하루 쉬거나 그러면은 저는 여기 진짜 오고 싶더라고요. 아니면은 이제 생각할 거 있는데 결정 못 할 때. 저는 양꼬치 굽다 보면은 좀 생각 정리되더라고요. 노릇노릇 양꼬치가 익어갑니다. 자, 그럼 얘네를 이제 한번 바싹 구워준 다음에 자, 이렇게 양꼬치를 먹어봅니다. 야, 밑에 육즙이 보이죠? 자, 쯔란과 찍어서 입으로 직행을 합니다. 진짜 완벽하다. 이런 애를 이렇게 해서 뭔가 입안 가득 먹을게. 말해 뭐해. 원래 앞에 한 두 명이 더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걸 정신없이 구워야 돼요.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이쪽에서는 이쪽 걸 굽고 이렇게 일렬 가득 굽다 보면 상대방한테 무리해서 집중하지 않았는데 되게 좋은 시간을 보냈다? 라는 그냥 그런 기분들이 좀 남는 것 같아서 저는 유독 양꼬치 좋아해요. 공동의 작업을 함께 한다? 그리고 너와 내가 최고의 굽기를 만들어냈다? 약간 이런 만족감? 양꼬치에 기름이 떨어지는 소리가 오늘 하루의 피로를 풀어줍니다. 오늘의 스트레스는 방울방울 떨어져 나갑니다. 그래, 오늘도 참 수고했어. 이제는 즐거운 저녁 식사만이 남았습니다. 오늘 하루 수고하셨습니다. 와! 오이무침이다.
새벽에 시장 봤는데요. 장 봤는데 오이가 너무 맛있어서 네, 이거 한번 드셔보십시오.
감사합니다. 여기는 이 오이, 오이무침. 음, 요렇게는 시켜서 같이 먹으면 좋아요. 네, 이 밑에 있는 소스는 약간 식초와 간장 소스인데, 자, 유튜버 국물.
일단 처음에 느껴지는 거는 이제 향긋한 식초향? 양꼬치의 이 약간 뭔가 기름지고 이 만족스러운 맛을 느낀 다음에 이렇게 얘가 한 번씩 입을 씻어주는 거죠. 이 모닝글로리 볶음은 약간 우리나라 나물 같아요. 저는 그 나물 볶은 거 너무 좋아하는데 향긋하고 아삭아삭한데 약간 뭔가 이렇게 밥 비비고 싶은 이 맛. 아, 짜라라따따. 제가 이거는 한때 너무 먹고 싶어서 배달해서 먹은 적도 있어요. 짜라라. 얘가 약간 그 잔치국수 스타일이란 말이죠. 해 뜰 때 얘를 이렇게 사라락 먹고 집에 가면 이렇게 뭔가 이렇게 아주 그냥 뭔가 이렇게 마음이 든든한. 그리고 저는 이 노란 면이 그렇게 좋았어요. 얘가 엄청 쫄깃쫄깃하거든요. 이렇게 위에 김치를 싹싹 잘 풀어서. 아니 그리고 유튜브 보면서 알았는데 저는 맛있으면 왜 이렇게 인상을 써요? 이렇게. 음, 이렇게 거의 살 것 같다. 그거는 되게 잘했을 때 먹는 포상인데. 옥수수를 설탕이랑 어, 제가 굉장히 잘했을 때 포상한다는 뭔가 이렇게 설탕에 옥수수를 바사사삭 볶아낸 바로 그 아이입니다. 아, 이거는 맛이 없을 수가 없잖아요. 얘 이름은요, 황진위미입니다. 자, 황진위미의 황진은 황금이라는 뜻이고요. 위미는 이제 옥수수를 뜻한대요. 그러니까 황금 옥수수. 그래서 얘를 이렇게 바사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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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다음에 행복하다. 저희 아버지가 이제 연극 배우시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늘 가족들이랑의 어떤 휴가나 아니면 이제 친구들이 방학 때 가족들이랑 어디 놀러 갔다 왔다 막 이런 얘기할 때 우리 아빠는 지금 공연 중이어서 우리 집에는 방학이 없었는데 이런 경우들이 되게 많았거든요. 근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제 제가 저도 배우가 돼서 그러니까 늘 이제 부모님에게서 봐왔던 이제 그 생활 패턴을 저도 똑같이 이어서 살고 있어요. 왠지 지금 이 유튜브를 아빠가 보시면 아빠를 닮은 어, 그런 시간을 보내는 취미가 있구나 라고 생각을 하실 것 같아요. 사실 혼자 먹어본 건 처음이거든요.
그랬더니 갑자기 친구들 엄청 보고 싶고 또 어, 가족들도 <laughs> 되게 보고 싶고. 네, 오늘의 교훈은 더불어 사는 세상인 것 같습니다. 오늘 저랑 같이 즐겁게 이야기 나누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부탁드립니다.